안녕하세요. 사와디 태국어의 진행자 김연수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태국어를 가르쳐 주실껄고님을 소개합니다. 사와디카,สบาย디 간 맞아? 인디 티데폴간 이크랑 냉 나카. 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부터 복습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는 길 안내와 관련된 표현을 알아보았는데요. 먼저 태국어 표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เลี้ยวซ้ายค่ะเลี้ยวซ้ายค่ะเลี้ยวขวาค่ะเลี้ยวขวาค่ะตรงไปค่ะตรงไปค่ะตรงไปอีกนิดหนึ่งค่ะตรงไปอีกนิดหนึ่งค่ะจอดที่นี่นะคะจอดที่นี่นะคะ 네, 잘 따라 하셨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배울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들입니다. 먼저 태국어 표현 들어보겠습니다. 태국어 표현 들어봅시다. 기쁘다 기뻤다 눈물 걱정 자, 그럼 하나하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감정"이라는 단어를 태국어로 표현하면 "괌루스"입니다. 괌루스을 나타내는 것에는 어떠한 표현이 있을까요? 먼저 "디자인은 기쁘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뜬 땐은 흥분하다"라는 뜻으로 "신난다", "기대된다" 등의 뜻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렁하이는 울다"라는 뜻이고. 뺀 후엉은 걱정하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에 나온 표현인 읍앗은 답답하다, 숨막힌다 라는 뜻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싸우짜이는 슬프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럼 뜻을 생각하면서 껀스님을 따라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짜이 니짜이 뜬텐 뜬텐 뜬 ร้องไห้ร้องไห้เป็นห่วงเ 오늘 배울 단어는 교실과 관련된 단어입니다. 자, 교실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크루, 낙리안, 또 낭스, 까오이, 그라다 린서 여기서 크루는 선생님이라는 뜻으로 우리도 꺼이 선생님을 크루꺼이라고 부르죠? 두 번째로 낙리안은 학생이라는 뜻입니다. 또 낭스는 책상이라는 뜻이고 까오이는 의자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그라다 은 종이라는 뜻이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딘서는 연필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뜻을 생각하면서 꺼의 선생님을 따라 발음해 보도록 할까요? 크루, 크루, 낙낙낭낭 까이, 까이. กระดาษกระดาษ 네, 그러면 오늘 배울 하늘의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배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자, 주의 깊게 들으면서 꺼요새 님의 발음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이 라우 나마스카프라자우 루에칫 윈얀 렉 퀀칭. 처음에 나오는 하이라오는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모모합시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남마싸카는 예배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프라짜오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두어이는 모모로라는 뜻으로 그 뒤에 있는 찢윈야의 괌찡을 수식해 주는데요. 먼저 찢윈야는 성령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괌찡은 정말 진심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라오 나마사깜 프라짜오 두어ว집จ야ตวิ 하면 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뜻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우 나마스칸 프라자우 รพระเจ้าด้วยจิตวิญญาณและความ 자, 벌써 23회를 마칠 시간이 다 되었네요. 오늘도 잘 배우셨나요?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복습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 찾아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